신부는 그동안 바르고 아름답게 키워주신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의미에서, 그리고 신랑은 이렇게 예쁘고 사랑스러운 딸을 저를 믿고 함께 삶을 나누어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그리고 더욱더 따님을 아끼고 사랑으로 행복하게 살겠다는 의미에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신랑, 이어서 신랑 측 부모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은 아버님, 어머님, 저를 지금까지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드린다는 의미로, 그리고 정말 좋은 아내를 맞이했다는 의미로, 저보다 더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달라는 의미로, 그리고 신부는 어머님, 아버님, 제가 보잘것이 많더라도 옆에서 많이 도와달라는 의미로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으로 오늘 자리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편안한 휴식이 되어야 할 주말 오후 특별한 시간을 내셔서 소중한 자리에 참석해주신 하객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인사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감사합니다. 이제 두